지난주 코로나 관련되어서 반가운 뉴스를 아마 여러분들 접하셨을 겁니다. 군대에서 백신 접종률이 94%에 이르게 되자 이제 실험적으로 마스크를 벗는 그런 일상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다라고 집단 면역 정책을 실험하기도 하기로 했다고 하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두려움이 있습니다. 과연 위드 코로나를 선포한 후에 교회 모습은 어떻게 될까? 지금은 컴컴한 터널을 지나고 있는 듯한, 옆에 있는 분이 안 계셔도 영상 예배 잘 드리고 계시겠지, 어딘가 잘 계시겠지. 그런데 이제 막상 터널을 싹 빠져나와서 옆에 있는 분들이 이제 다 나오세요 했는데 옆에 있는 분들이 안 계시지 않을까? 코로나 이전과는 다른 모습의 교회 모습이 되지 않을까 하는 시험 성적표가 이제 공개가 되는 그런 두려움이 많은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분명히 2020년 이전과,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의 사회와 코로나 이후의 사회는 분명히 달라진 사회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가장 큰 변화는 뭡니까? 비대면 사회, 비접촉 사회라는 거예요. 온라인과 랜선이 일상화가 되어서 이젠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시대입니다. 이제 교회도 오프라인 시대가 아니라 온라인 시대를 대비해야 된다라고 하는 세미나들이 여기저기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온라인 시대에 맞는 예배의 형식이 등장해야 된다. 온라인 시대에 맞는 설교의 틀이 나와야 한다. 온라인 시대에 맞는 구역 모임이 생겨야 하고, 온라인 시대에 맞는 행사가 기획되어야 하고, 온라인 시대에 맞는 성경 공부로 재편해야 하며, 심지어는 전도도 구제도 선교도 이제는 비대면 시대를 준비해야 된다. 모든 것이 달라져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다시 질문을 해야 됩니다. 포스트 코로나 또는 위드 코로나 시대에 과연 교회는 무엇을 바꾸어야 하고 무엇을 붙잡아야 할 것인가? 5년 후, 10년 후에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 될 것인가? 아니, 어떤 모습으로 우리는 만들어 가야 할 것인가? 이 변화하는 시대 앞에 우리는 다시 교회란 무엇인가? 이 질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성경에서 찾아야 하는 것이죠.
시대와 상황은 달랐지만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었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가 누구일까요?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2000년 전 비슷한 고민을 했을 거라고 추측이 되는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는 찾을 수가 있어요. 최초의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는 대형 교회였습니다. 하룻밤에도 수천 명씩 회개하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왔었던 3,000명, 5,000명씩 큰 교회를, 수천 명의 교회를 목회했었던 담임 목회자가 아마 베드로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죠. 매주 그렇게 수천 명씩 몰려왔던 이 예루살렘 교회가 스데반 사건이라고 하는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서 큰 핍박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성도들은 전부 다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고 이제 교회는 사람들이 남아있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을 다 떠나게 되었고 남아있는 사람들조차 두려움 속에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일을 경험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들이 과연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을까? 여전히 예수님을 잘 믿고 있을까? 노심초사했을 텐데 들려오는 소리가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그들이 터키 지역, 그 헬라 지역으로 뿔뿔이 흩어졌지만 여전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답니다. 그들이 적은 수가 모여 있지만 그들이 여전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답니다. 그 반가운 소식을 듣고 당장 베드로는 가고 싶었지만 갈 수 없어서 펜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핍박 가운데 신앙을 열심히 견디고 있었던 그들을 향해서 위로하고 격려하는 편지를 쓰게 되었던 것입니다. 큰 교회는 아니지만, 예루살렘 같은 큰 교회는 아니었지만 그들이 적은 무리가 숨어서 예배를 드리지만 당신들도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잘 지켜야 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이 편지를 베드로 전서와 후서를 써 나갔던 것이죠. 우리는 이 편지를 통해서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특별히 이 코로나 시대를 경험하며 교회가 또 한 번의 격동의 시대를 우리가 경험하면서 과연 교회가 무엇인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해답을 얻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교회에 대한 아주 중요한 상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상징이 무엇인가? 우리 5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베드로가 상징하고 있는 교회를 무엇으로 비유하고 있습니까?
집입니다. 집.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무엇으로? 집으로 세워지고, 우리가 집으로, 거룩한 집으로 세워졌다는 것이에요. 교회가 무엇인가? 베드로가 이야기할 때 교회란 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 교회가 집이라고 하는 이 상징을 우리가 가만히 묵상하면 매우 중요한 세 가지의 요소를 그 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집의 그 머릿돌, 그 머리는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4절에서 8절까지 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똑같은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뭘까요? 돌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한번 4절 볼까요? 4절에 보면 보배로운 산돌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5절은 그냥 산돌이 나옵니다. 6절은 보배로운 모퉁이 돌, 7절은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 그죠? 그리고 모퉁이의 머릿돌도 나오죠. 8절은 부딪히는 돌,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 이렇게 모든 절마다 돌들이 나와요. 근데 이 돌들이 다 똑같은 돌이에요. 누구를 이야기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4절부터 8절까지 있는 말씀을 뭉뚱그려서 정리해보면 이런 말씀이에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산돌, 보배로운 산돌을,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 돌에 걸려 넘어졌기 때문에 그 돌을 버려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돌을 가지고 와서 건축의 머릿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지으셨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버린, 사람들이 버린 돌, 사람들이 버린 돌이라는 게 뭐예요? 예수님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예수님 때문에 마음에 찔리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헤롯 당이 작당을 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잖아요. 사람들이 버린 돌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돌을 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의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민주주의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 고대 그리스에서 시작되었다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이 근대의 이 민주주의의 하나의 상징적인 사건은 바로 링컨의 게티스버그 연설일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 거예요. 1863년 11월 19일 남북전쟁의 가장 치열한 전쟁으로 기록되었던 게티스버그 전쟁, 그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국립묘지를 그 땅에 만들었고 그 추도식에서 했던 링컨의 바로 이 말이죠.
Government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shall not perish from the earth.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는 이 땅에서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이 국민이라고 하는 단어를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여기에서 민주주의가 태동했던 것이죠. 우리나라도 헌법에 보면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그리고 그 국민으로부터 모든 권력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로 이 문장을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것이 바로 교회의 정의예요. 교회의 정의. 저 문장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The Church of Jesus, by Jesus, for Jesus shall not perish from the earth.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의, 예수님에 의한, 예수님을 위한 교회는 영원히 이 땅에서 멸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교회의 정의입니다. 여러분, of Jesus, 예수님의 교회라는 것이 뭡니까? 교회는, 교회의 모든 영광은 오직 예수님께만 올려드려야 한다는 것이에요. 교회의 모든 영광은 예수님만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by Jesus는 뭐죠? 예수님에 의한 교회, 교회의 모든 운영 방식은, 교회가 모든 존재하는 그 방식은 바로 성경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 말씀대로 교회는 움직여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For Jesus는 뭐죠? 교회는 예수님을 위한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모든 목적이 바로 주님을 위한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도 방법도 목적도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교회는 존재한다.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수천 년이 지나고 새로운 시대가 10번, 100번, 10,000번이 온다 할지라도 이 교회의 정의는 변하지 않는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경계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교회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사람이 아니라고요. 어떤 목회자, 개척했던 어떤 목회자가 아니라고요. 영향력이 큰 어떤 한 장로가 아니라고요. 그 교회를 건축하기 위해서 수억을 바친 어떤 유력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오직 우리 주님 한 분이십니다.
교회를 운영하는 방식은 세상의 기업이 돌아가는 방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운영하는 모든 방식은 세상의 가치가 교회에 들어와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대로 살아야 하는 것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우리는 육신의 편안함과 안락함을 위해서 어떤 행복과 또 물질의 풍요로움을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주님 앞에 헌신하고, 우리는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고 우리의 가진 것을 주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에 모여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시대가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코로나가 아니라 코로나 할아버지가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교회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이 교회 본질을 잊지 않고 오직 모든 영광을 우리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교회가 집이라고 하는 이 상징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교회가 집이요, 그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한다면 우리는 뭘까요? 교회를 이루는데 여러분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 우리는 뭘까요? 우리는 교회를 이루는 그 집을 짓는 하나의 벽돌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돌 하나하나죠. 그 돌 하나하나가 서로 잘 연결되어서 튼튼한 성전을, 교회라고 하는 집을 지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진 한 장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느 돌담입니다. 근데 저 돌 보면 신기해요. 똑같은 돌이 하나도 없어요. 색깔도 달라요. 모양도 달라요. 크기도 달라요. 근데 어떻게 저렇게 야무지게 잘 뭉쳐 있는지 몰라요. 마치 한 덩어리 돌처럼, 그렇죠? 생김새는 다 다르지만 잘 깎아서 저렇게 완벽한 벽을 만들었어요. 굉장히 튼튼해 보이죠? 뭐 넓죽한 돌, 뾰족한 돌, 그죠? 큰 돌, 작은 돌, 온갖 돌이 있지만 근데 그게 잘 기가 막히게 맞춰져서 아주 튼튼한 벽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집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서로 잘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다 큰 돌만 필요하겠습니까? 아니죠. 작은 돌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음이 있으면 양이 있고, 돌출된 부분이 있으면 움푹 들어간 부분들이 있고, 그것이 잘 맞아떨어져서 완벽한 하나의 건축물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온 세대가 다 있어야 돼요. 어린아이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젊은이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들도 중년도 모두가 다 있어야 됩니다. 젊은이가 없는 교회를 생각해 보십시오. 끔찍합니다. 어르신들이 없는 교회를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마음이 휑한지 몰라요.
그래서 모든 세대가 함께 같이 건강하게 있는 교회, 그런 교회를 우리는 꿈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 분 한 분을 제가 벽돌, 돌이라고 그랬는데 돌과 돌이 연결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그냥 쌓기만 하면 틈이 생기겠죠. 바람이 들겠죠. 그래서 그 돌과 돌을 잘 연결하기 위해서, 그 틈을 메꾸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흙이죠. 흙. 그죠? 흙으로 잘 그 틈새를 잘 메꿔야 됩니다. 교회를 우리가 주님의 몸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 흙과 같은 것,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그 접착제와 같은 것이 바로 사랑인 것이에요. 사랑. 우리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나요? 우리는 서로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진 않지만, 비록 코로나 시대에 이렇게 몸은 떨어져 있지만 눈을 감으면 떠오르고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분을 위해서 중보하고 그분을 위해서 축복하는 우리의 마음, 이 사랑의 마음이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연결하는 단단한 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의 원리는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이 교회의 본질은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코로나 시대에 식당을 한번 가보면 잘 되는 식당이 있는가 하면 문 닫는 식당도 있어요. 그죠? 맛집이라고 소문난 집에 가보면 야, 이게 코로나인지 아닌지 오히려 이 시대에 더 장사가 잘 되는 것처럼 대기표를 가지고 이렇게 줄을 서서 먹어야 하는 상황이 있는 식당들도 여럿 있습니다. 그걸 보면서 제가 생각을 해봐요. 콜이 계속 딸랑딸랑 하면서 주문이 계속 들어오고 매장에는 정신이 없고 뭐 직원을 더 뽑는 그런 교회, 그런 식당들도 있더라고요. 야, 이 온라인 시대에 이런 식당이 있구나. 뭐가 중요할까? 장사를 잘하기 위해서 뭐가 중요할까? 온라인 주문 판매 시스템? 물론 그것도 필요하죠. 그래서 주문하기도 편하고 배달 이렇게 택배로 받아먹고 포장 판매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어야 되겠죠. 그러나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뭘까요? 식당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맛이죠, 맛. 아무리 뭐 온라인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고 아무리 뭐 포장해서 잘 보내준다 할지라도 한번 먹었는데 맛이 없으면 또 시키겠어요? 안 시켜요. 안 가죠. 음식, 그 식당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맛입니다. 맛있으면 기다려서도 먹는 거예요. 12시에 받아 먹을 거를 10시에도 주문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이 시대에 온라인 시스템을 만들고 방송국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요즘에 뭐 메타버스 이야기도 합니다. 메타버스 시스템도 만들고 다 중요하죠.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게 뭘까요? 정말 중요한 게 뭘까요? 성도 간의 사랑이에요. 성도 간의 사랑. 여러분, 오프라인에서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온라인에서 만나겠습니까? 네, 만나고 싶지 않아요.
대화 나누고 싶지 않은 사람에게 무슨 카톡으로 연락을 하겠습니까? 안 해요. 서로 만나고 싶어야 온라인상에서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본질은 이런 시스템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오래간만에 만나는 성도들을 보면 서로 반가워하는 거예요. 표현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에요. 아무리 사랑이 커도 내가 가만히 있는데 그 사랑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손 한번 잡아주고 등 한번 두들겨주고 함께 같이 안아주고, 코로나 상황이라서 뭐 안아줄 수는 없겠지만 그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시대가 달라지고 어떤 시대가 온다 할지라도 성도와 성도끼리 연결하는 그 접착제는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집의 비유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모든 집에는 그 기능과 목적이 뚜렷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인데 잠도 잘 수 없어. 집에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 쓸 수도 없어. 그게 무슨 집이겠어요? 그런 집이 있어요. 무슨 집일까요? 모델하우스. 모델하우스 가보셨어요? 겉은 화려해요. 반짝반짝해요. 대단해요. 뭐 침대도 있어요. 와, 근데 거기서 잘 수 있어요? 화장실 갈 수 있어요? 못 가요. 똑같이 만들어져 있는데 집이 아니에요. 집이 아닌 집. 여러분, 교회도 그럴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요. 건물도 있어요. 성도도 있어요. 심지어는 예배도 드려요. 심지어는 찬양도 해요. 근데 교회가 아니에요. 왜? 교회의 기능이 뭔데요? 교회의 목적이 뭔데요? 교회의 목적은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사명을 잃어버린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 모델하우스예요. 모델하우스예요. 우리는 왜 모여 있습니까? 주님의 이 땅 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모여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감당하지 않으면 교회인 것 같지만 교회가 아니에요. 그냥 모델하우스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주님의 지상명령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떤 시대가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하는 이 사명을 잊지 않고 그 교회의 목적에 따라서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뭘까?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일까? 세 가지의 대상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 대상은 이웃이에요. 그렇죠? 두 번째 대상은 열방입니다. 세 번째 대상은 다음 세대예요.
우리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전도라 그러죠. 열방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선교라 그러죠. 다음 세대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교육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전에 그들의 딱딱한 마음을 따뜻하게 말랑말랑하게 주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먼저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잘 만져주는 것을 구제와 섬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냥 다이렉트로 복음을 전하면 튕겨져 나오거든요. 반감이 있을 수 있죠. 복음 전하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을, 온도를 높여주는 거에 따뜻하게 마음을 열 수 있도록 구제와 섬김을 통해서, 그리고 나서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고 그리고 다음 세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도, 선교, 교육, 구제와 섬김, 이것은 어떤 시대가 와도, 시대가 바뀐다 할지라도 교회가 해야 되는 사명이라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시대의 언어, 이 시대적 사명을 가지고 변화하는 이 시대의 이 시대적인 언어를 가지고 이웃에게 다가가야 합니다. 열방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다음 세대에 다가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끄럽지 않은 교회를 우리의 다음 세대에 물려주어야 합니다. 2000년대를 살아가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를 30년 후에 다음 세대가 어떻게 기억할까? 그 위기의 시대를 잘 넘겼다고, 정말 훌륭하게 교회를 물려주었다고 생각을 할까? 아니면 도대체 그 세대들 뭐 했어? 모여가지고 뭐 한 거야? 모델하우스였던 거야? 그렇게 말하지는 않을까? 우리는 시대 앞에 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되돌아가 봅시다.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집입니다. 교회가 집이라고 하는 것은 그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하나 한 분 한 분이 서로 사랑으로 잘 연결되어 있어야 하며 집으로서의 온전한 기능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시대가 변한다 할지라도 이 원칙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 팬데믹 시대, 세상이 지금 엄청나게 변화하고 있는 이 변혁의 시대에, 그러나 우리는 다시 한번 질문해 봐야 됩니다. 다시 교회란 무엇인가? 여러분, 교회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며 우리는 사랑으로 하나가 되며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지상명령을 오늘의 언어로 땅끝까지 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이 시대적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